안녕하십니까. 여기가 한시장이지 않습니까? 한시장 정문. 한시장에 진짜 손님 많습니다. <laughs> 한국 분들 뭐 다양한 국적의 손님들이 여기서 쇼핑을 엄청 해요. 그래서 한시장이 핫플입니다. 핫플. 그럼 일단 무조건 여기 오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한시장 주위에 보면은 가게가 어마어마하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시장에 일단 무조건 오시니까 이렇게 분산되지 않습니까? 한번 왔다가 일단은 메인 게이트는 정문입니다. 그죠? 뭐 정문에 들어갔다가 뭐 옆으로 나가시는 분, 저쪽 옆으로 나가시는 분, 저쪽 뒤로 나가시는 분도 계시지만 보통은 정문으로 들어가셨다가 정문에서 나오시거든요. 그러면 정문이 핫플이겠다 라고 유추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제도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한시장이면 북쪽이 이쪽입니다. 북쪽이 여기에요. 저기 가게가 저희 수지네일 1호점입니다. 제일 처음 했던 거 2020년. 이제 저기가 이제 계약이 만료가 돼서 이사할 겁니다. 한참 공사하고 있어요. 뭐 엘리베이터도 만들고 있고 엄청 열심히 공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3호점은 3호점이라고 말할게요. 일단 지금 있는 게 1호점이고 지금 또 공사하고 있는 데가, 그러니까 5층짜리 공사하고 있는 데가 2호점이라 치면 제가 3호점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3호점 갑니다. 위치가 어딘가. 왜냐하면 2호점은 제가 아직 위치를 공개 안 했어요. 공사를 한참 중이고 아직 간판도 안 달렸어요. 좀 2호점은 5층이라서 그런지 엘리베이터 공사도 있고 하여튼 뭐 공사가 빡세요. 공사할 게 너무 많아갖고 좀 시간이 걸리고 있어서 2호점은 아직 간판 달라면 아직 멀었습니다. 근데 3호점은 간판이 벌써 달렸어. <laughs> 그래서 이제 숨길 수가 없습니다. 계속 숨길라 그랬는데, 에? 아니 이게 또 이렇게 뭐 대놓고 뭐 자랑합니다 자랑합니다 뭐 이렇게 뭐 별로 안 좋아요 그거. 그 뭐 그냥 제가 뭐 2호점 했습니다, 3호점 했습니다 뭐 응원해 주시는 분도 있지만 또 이상한 또 한편으로는 배 아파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 저를 끌어내리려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얘기 안 하려고 그랬어요. 그냥 끝까지 숨기고 짠 하려고 그랬지요. 근데 3호점 간판이 달렸어. 제가 안에 보여드리려 했거든요. 안에 보여드리고 싶어서 옥수야 열쇠 어딨냐 하니까 집에 있대. 아, 안타깝다. 공사도 지금 거의 다 끝나갑니다. 완전 끝난 건 아니고 뭐 거의 끝나가고 있어요. 자, 지금 가는 길이 남쪽이지 않습니까? 다낭에 오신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가 핑크 성당이에요. 핑크 성당. 핑크 성당 아시지 않습니까? 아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다낭의 hot place 분홍색 핑크 성당이 있어. 뭐 원래 이 명칭은 다른 거지만 그래서 저기가 한시장 정문이고 쇼핑하시고 이렇게 핑크 성당도 완전 핫플이거든요. 무조건 가세요. 사진 찍으려고. 뭐 한시장을 먼저 가시고 핑크 성당을 가시든, 핑크 성당을 먼저 가시고 한시장을 가시든 이 길은 무조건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여기 오래 살아보니까 희한하게 또 이게 핑크 성당이 이쪽이고 한시장이 이쪽이지 않습니까? 근데 또 희한하게 손님들은 이쪽으로 많이 걸어요. 이쪽보다는 이쪽으로 많이 걸으신다고. 그래서 그러면 이쪽보다는 이쪽에서 장사하는 게 낫다 라는 제 나름대로 판단을 한 거고. 자, 그래서 자, 3호점 다 왔습니다. 한시장에서 한 걸어서 한 100m 될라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잘 안 보실 거예요. 일단은 뭐 카메라기도 하고 밤이기도 하고. 여기요, 여기 사트야 호텔 있지 않습니까? 사트야 호텔 여기 괜찮거든요. 여기 4성 호텔인데 컨디션도 괜찮고 음식도 괜찮고 시내에 있고 핑크 성당 바로 건너편이고 여기 괜찮아요. 그 옆에예요. 근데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 가게가 1층이에요. 1층. 1층인데 좀 시뻘건 게 저게 있죠. 시뻘건 게 저게 특이점이에요. 그래서 한번 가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차가 많네. 이게 베트남에서 길을 건너는 방법은 그냥 지금 이렇게 건너버리면 차에 치일 수가 있어요. 그냥 지켜봐. 지켜보다가 오토바이들은 살살살 잘 피하거든요. 일단 차를 조심해야 돼. 차가 지나갔잖아요. 그러면 살살살 가면 오토바이가 알아서 피해갑니다. 자, 이제 여기가 3호점이에요. 간판이 달렸다고 말씀드렸죠. 간판이 달렸기 때문에, 자, 저기가 핑크 성당이에요. 나무에 가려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기가 핑크 성당이에요. 제가 카메라를 왜 갑자기 돌렸냐면 한국 분들이 지나가시길래. 자, 간판 달렸어. 작지요? 엄청 작아. 이게 위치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위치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거를 구할 때 협상을 진짜 몇 달 했어요. 진짜. 야, 진짜 이거 협상하는데 진 다 빠졌어. 이거 진짜 포기하려고 했어. 진짜 하도 협상하기가 힘들어요. 왜 협상하기 어렵냐면은, 이게 정부 건물이에요. 자동차, 설비, 전기, 뭐 다낭에 뭐 그런 거예요. 다낭 오토모바일 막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정부 건물이라고. 그러니까 정부에서 임대한 그런 거. 정부인지 다낭 시청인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개인 사업자가 아니에요. 저게 개인 건물이 아니고 다낭 시청 건물인지 베트남 정부 건물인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거를 이제 임대하려고 하니까 그냥 집주인하고 만나고 싶은데 집주인이 없는 거야. 집주인이 그러니까 시청 <laughs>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저 2층에는 직원들이 근무하고 있거든요. 직원들하고 이제 협상을 하면 그 직원들이 또 보고하고 보고하고 보고하고, 아, 그래 이게 협상이 빨리빨리 안 돼. 한참 걸렸어요. 한국 사람처럼 빨리빨리도 안 해요. 어? 한국 사람처럼 결정도 빨리빨리 안 해. 한국 사람들 결정 얼마나 빠릅니까? 근데 여기는 또 뭐 관료주의 또 플러스 해갖고 베트남 사람들 원래 느린데, 그래서 이거 계약이 되나 싶을 정도로 한참 걸렸어. 한참 걸리고, 아, 막 조건이 엄청 까다롭더라고. 간판을 크게 하면 안 된다, 뭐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아, 조건이 너무 심하더라고. 그래갖고 하지 말까? 도 했어요. 하지 말까도 했는데, 자, 여기가 핑크 성당이에요. 핑크 성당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여기가 핑크 성당입니다. 낮에 보면 더 이뻐요. 밤에 지금 불이 켜져 있어서 핑크색이 아닌데 낮에 보면은 핑크색이에요. 연분홍색이에요. 연분홍색. 자, 핑크 성당 보여드렸고, 자, 카메라가 쳐지는 이유는 그 한국 분들 초상권을 지켜드리려고. 편집하기 귀찮아서 모자이크 하려면 귀찮잖아요. 하여튼 여기가 3호점입니다. 왜 했냐 그러면 3호점 힘들다며, 협상하기 힘들었다며 왜 했냐. 위치가 너무 좋아. 위치도 좋은데 가격도 정말 싸게 했어요. 가격도 마음에 들어. 처음에는 가격을 좀 비싸게 부르더라고. 그래서 안 한다 그랬어. 저희가 배짱 부렸어요. 아니 그 가격에 어떻게 하냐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위치가 저기예요. 저기 평수도 꽤 돼요. 1호점보다 조금 작나 그래요. 이게 공간을 나누다 보니까, 그러니까 2층에 있는 그 공무원들이 자기들 프라이버시를 지켜달라는 거예요. 2층에 올라가는 통로를 만들어 달라더라고. 그래서 1층에서 공간을 좀 나눠 쓰다 보니까 아까워. 그래서 끝까지 버텼는데 안 하겠다 안 하겠다 했는데 안 된대. 하여튼 결국에는 뭐 서로 합의해서 벽을 쳤어요. 벽을 쳐서 손님들은 전혀 안 불편하게 공사를 거의 다 했고, 아까 했던 얘기 계속 하자면 처음에는 월세가 되게 비쌌거든요. 그래서 안 한다 그랬어 저희가. 아니 지금 니네들 간판도 작게 해라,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아 뭐 하지 말라는 게 너무 많으면서 무슨 또 월세를 그렇게 많이 받으려 하냐. 처음에는 안 한다 그랬어요. 안 하고 싸게 해주면 할게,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배짱을 튄 거였어요. 근데 자기들끼리 막 회의를 했겠지요. 한참 걸려 그것도. 뭐 맨날 회의 뭐 했겠지요. 하더니 도면까지 만들어 와갖고 괜찮대, 할 수 있대. 원래는 저거 이 간판도 하지 말라 그랬어요. 이 간판은 <laughs> 진짜 진짜 저 간판 하나 때문에 진짜 회의를 몇 번 했는지 모르겠어. 그 정도로 좀 불편하게 만들더라고.
그래서 결국에는 저희가 제시한 가격에 콜을 했어요. 결국에는 계약금을 다 주고 6개월치 월세를 주고 했는데, 이거는 월세를 얘기 안 할 거예요. 제가 왜냐하면 너무 싸게 했기 때문에 제가 한 월세를 다른 분들이 오해할 수가 있어요. 다낭의 월세가 그렇게 싸? 아니에요. 아니야. <laughs> 제가 지금 공사하고 있는 데는 월세가 1억 동이다 라고 말했다, 그죠? 그리고 지금 다낭 한시장 근처에서 제일 비싼 데는 2억 동까지 합니다. 2억 동이면 한 달에 월세가 1100만 원입니다. 1100만 원. 1100만 원 주고 장사하기가 보통 쉬운 건 아니에요. 그죠? 요즘에 시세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층도 요즘에는 잘 안 줄라 그래요. 예전에 제가 19년에 가게를 알아보러 다닐 때는 1층만 내놓는 데도 있었거든요. 2층, 3층, 4층은 뭐 집주인이 산다든가 2층, 3층, 4층은 뭐 다른 용도로 쓰는 그런 문화가 좀 있었는데, 코로나 끝나고 나서는 요즘에 베트남 집주인들이 다 욕심이 생겨갖고 1층 안 줘요. 다 줘. 그냥 전부 다 가져가라 이거지. 전부 다 가져가고 비싸게 불러. 그런 문화가 생겼어요. 그래서 사고 났다. 사고 났다. Oh shit. Oh shit. Oh shit. Oh shit. 그래, 왜 끼어들었어? 아니, 아까 저 버스가 직진하더라고. 버스가 직진하는데 제가 왜 나와? 기다렸다 나와야지. 에이라. 지금 월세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월세 얘기는 여기까지 끝.